어 뭐야? 아니야, 내 키퍼 없어. 상대 거, 상대 거. 괜찮아, 상대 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나까지 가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사십육 분까지 할게요.
사이 좀만 당겨서. 당겨서. 왼쪽으로
여기. 야!
나이스! 아! 와, 종민 씨.
오케이. 가운데 좁혀, 가운데. 사야 왼쪽 봐, 아예. 사야 왼쪽 보고 사야 가운데. 사야 왼쪽에, 사야 왼쪽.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너가
야, 종민아. 여기 카메라 안 꽂혀 있는데 뭘 조심해야 돼?
천천히 천천히. 다시 여유 여유.
안 되고.
여유 해. 아니 나 줘, 나 줘. Good. 뒤에 뒤에 동사 하나.
나이스 좋다.
아, 동이 주지. 가운데 가운데.
와! 와!
오케이 했어. 아 힘들어. 아이. 아 동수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동수. 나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상아 좋았다. 야!
호연이 콜 많이 해라 수비할 때. 사야 사야 오른쪽.
어이 뭐야? 야, 터치 뭐야? 잘 찍었지? 이건 상대가 잘한 거긴 해. 근데 그다음 말해줄게.
<laughs> 지금 말해줘, 녹음하게.
상대가 너무 프리하게 패스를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 있을 거야. 다 보고 주니까 너무 쉬워 상대가.
자 가자 가자. 동수.
가자 다시 하자.
바, 동수 받기 전에 좀 더 사람 봐. 동수.
어.
받기 전에 사람 좀 더 봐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이스.
내가 볼게.
아, 야, 나오면 돼. 좀 더 넓게 가. 동수, 동수 나가.
나이스! 아유! 와!
와, 뭐야. 야, 이거 역습 다시 시작됐는데 이거.
사이드로 넓게 넓게 돌아가면 돼. 해. 넓게 돌아가면 돼. 나 나와야 돼. 몰렸어. 뭐야, 여기 왼쪽 몰 몰린다. 동수 동수 나가고 동수 나가. 해.
형 살짝만. 오케이, 좋아.
야, 그건 나가.
가운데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한 명. 오케이.
와. 몰아 몰아 반대 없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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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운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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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
나이스 동수구.
자, 차 가운데 먹고.
반대 보자. 아유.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뒤에 뒤에.
아, 미안해. 아.
숨 쉬어 숨. 이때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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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여유. 아이고. 너 자꾸 왜 인터뷰하러 나와? <laughs> 왜 자꾸 <laughs> 왜 자꾸 인터뷰해 이 자식아.
동수야 괜찮아. 자신 있게 해. 동수 자신 있게 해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 호연 주고. 나까 나까 같이 해보자. 좀만 좀 같이 같이. 짧게 짧게. 오케이 good.
다시 줘, 다시 줘.
호연 좀만 짧게 짧게.
야! 차이 뭐야?
거기 나와야 돼. 차가 나와야 돼. 나이스. 차 good이야.
골대 비었어! 골대 비었어!
어, 못 찍었네. 아, 이 중요한 장면을 못 찍었네. 아씨. Good cut.
우리 좀만 더 거쳐가자. 야, 사이드로 봐라. 사이드로 보라. 동수 사이드로 봐라. 아, 아, 같이 가.
와, 종민. 아유, 까비.
차, 골. 호연 다시 한번 받아주고.
나이스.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잘 봤다, 찬영아.
동수야, 움직임 좋아. 동수 좋아. 차가 미리 내려주고.
좋아, 앞에 뒤에 세 명 있어.
차가 좀만 더 내려줘. 차가. 차가 좀 더 내려, 그냥 내려줘. 가운데 채워줘. 오케이. 가운데만 채워줘. 호연이 좀 더 붙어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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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호연 좋아. 동민 천천히 해. 다시 할게. 오케이. 나까지 와도 돼.
돌아.
가운데 와줘.
나이스.
뭐야 뭐야.
어, 천천히 해도 돼, 형이. 나이스, 나이스.
창이 내리고 왼쪽. 오케이. 호연 자리 좋아.
백에도 있어.
동민 가운데. 동민 가지마. 가운데. 호연 내려. 호연 내려. 호연 내리고 종민 가운데. 아, 뒤에 뒤에 먹어. 호연 조금만 내려줘 수비할 때.
바로 줘, 바로 줘, 호연이.
오케이.
열렸다.
맞아, 세게 여기.
반대.
아, 종민 good. 창 내려. 야, 우리 좀만 더 거쳐가자.
아니야, 이거.
동수 동수 몇 다.
나, 나, 나 받아, 받아, 받아. 네가 봐. 안 되면 리, 안 되면 리야.
아니, 야, 각을 더 넓게 줘.
해. 동수 받아.
오케이, 리, 리.
나이! 야!
쳐, 쳐, 앞에 동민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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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래 줘 그냥. 내 아래 내. 어, 시키면 돼. 안에, 안에 내려, 안에 내리면 돼. 동수 가운데야, 동수 가운데야. 사람 봐. 종배 오른쪽. 종배 오른쪽. 오케이. 다시 다시 종배 센터, 준비 센터. 종민아, 센터, 센터, 센터. 야, 뭘 타. 천천히 버텨. 다시로, 다시로, 다시로.
이- 아! 아, 씨. 아, 못 넣는 줄 알았네.
아, 상아 good.
야, 상아야, 니 골퍼스도 놀랬다, 씨. <laughs>
난 각이 너무 없었어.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Nice, nice.
Nice.
오케이, 분위기 살려보자.
야, 우리 좀만 더 짧게 짧게 해보자.
Last 일 분, last 일 분.
일 분 화이팅.
왼쪽 차영이. 오른쪽, 오른쪽 동수.
Wow. 아, good 패스, good 패스.
아주 바로 동수. 나와, 나와, 나와. 오케이. 동수 바로 돌아. 오케이, 동수 나가. 가운데 있다. 동수 가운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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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사이드.
어, good 슛.
진짜 잘했다. 호연이 커버만. 오케이.
오른쪽 뛰어, 오른쪽 뛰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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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호연아.
동생 여기도 콜.
동수 미안, 동수 미안.
막공입니다.
자, 하나 해보자. 하나씩 올라오자. 자, 하나씩 올라오자. 올라.
Nice.
하나씩 올라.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야.
준민아.
아유. Nice!
야, 씨!